오늘도 좋은 날 주시고 또 이렇게 사역할 수 있도록 은혜 주신 거 감사드립니다.
아멘.
오늘도 성령 충만케 하시고 모두 다 하나님 만나고 돌아가는 축복의 시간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아멘.
반가운 손 한번 들어보세요. 자, 우리 할렐루야, 할렐루야. 아유, 반갑습니다. 아유, 제가 그냥 3주 동안 감기 몸살로 말도 안 나오고, 아유, 요즘은 이제 그때는 하루 이틀 앓으면 나았는데, 요즘 한번 걸리면 낫질 않아요. 그러니까 여러분들도 환절기에 건강관리 잘 하시고, 그 감기 걸리면 큰일 나요. 그러니까 건강관리 잘 하세요. 자, 오늘 제게 목이 안 좋아서 큰 소리를 못 내니까 잘 집중해서 잘 들으셔야 돼요. 알았죠?
또 복된 백성들 이곳 영등포역 광장에 모이게 하시고 이곳에서 우리가 구원의 기쁨으로 말미암아 감사하며 하나님을 찬양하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하나님, 이 예배를 통하여 이곳에 있는 우리 귀한 성도분들이 하나님을 만나는 시간 되게 하시고 또 속사람이 변화되고 거듭나서 하나님 믿음의 사람으로 살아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말씀 전하시는 이은태 목사님에게 성령의 충만함 더하여 주셔서 그 말씀을 전할 때 그 말씀이 심령 깊이 새겨지게 하시고 또 그 말씀 받아서 변화된 삶을 살아갈 수 있도록 천국 백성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모든 것을 주님께 의탁하오며 살아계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예, 아이고, 그냥 영등포가 떠내려갈 것 같으네. 아유. 자, 우리 한번 찬양 한번 힘차게, 오늘은 온 정성을 다해 우리 좋으신 하나님을 한번 힘차게 한번 두 손 높이 들고 힘차게 한번 찬양하겠습니다. 뜻을 깊이 생각하시며 좋으신 하나님, 자, 온 마음 다해서 우리 좋으신 하나님을 힘차게 찬양하겠습니다. 좋으신 하나님, 좋으신 하나님, 참 좋으신, 참 좋으신 나의 하나님, 우리의 기도를, 우리의 기도를 응답해 주시 참 좋으신 참 좋으신 나의 하나님. 여러분을 사랑하는 분은 하나님밖에 없어요. 어? 누가 여러분을 진정으로 사랑하겠어요? 어? 어떤 상황 속에서도 하나님은 여러분을 버리지 않으신단 말이에요. 이 좋으신 하나님을 우리가 믿고 살아야 돼요. 자, 우리에게 한없는 복을 주시는 자, 좋으신 하나님,
한없는 축복을
우리에게 주시는 참 좋으신 나의 하나님. 할렐루야. 이야, 제가 오니까 뭐가 오죠? 어? 제가 오니까 뭐가 와요? 앰뷸런스. 아, 그 참 신기하지 않아요? 그렇죠? 어? 야, 우리 지난 시간에, 예, 우리 지난 시간에 전도사님이 <laughs> 말씀하셨듯이, 전도사님이 설교해도 앰뷸런스가 안 오고, 우리 박 목사님이 설교해도 앰뷸런스가 안 오는데, 제가 오니까 앰뷸런스가 지금 또 몇 대가 가네 또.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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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야, 참 놀랐네. 아이고, 또 지나가네. 아이고. 자, <laughs> 이 앰뷸런스가 저를 환영하는 것 같아. 그렇죠? 차 이야기하지만 여러분들 드릴 선물은 풍족하게 가져오니까 너무 일찍 여기 나와서 기다리지 말아요. 감기 걸리면 큰일 난단 말이에요. 예, 한 10시까지, 예, 10시까지 오시면 돼요. 예, 일찍 오지 않도록 하세요. 자, <clears throat> 제가 지난주에 아주 마음이 아프고 좋지 않은 일이 있어요. 제 주위에 참 안타깝게도 두 사람이 이 세상을 떠났는데, 뭐 한 80, 90 돼서 떠나면 별로 안 슬퍼요. <laughs> 뭐 갈 사람 다 가는 거니까. 아, 그런데 지난주에는 제가 잘 아는 선교사님 부인이, 이분도 50대예요. 50대인데 암으로 고생을 하다가 돌아가셨어요. 그리고 제가 더 마음 아픈 것은 <clears throat> 제가 뉴질랜드에서 우리 공부시켰던 제자들이 많이 있는데 그 제자 중에 한 친구가 이제 미국 가서 남편하고 아주 성공해서 남편은 미국 대학의 교수로 일하고 참 부족할 것 없이 잘 살고 있었는데 갑자기 연락이 왔어. 그 이제 10살 된 딸이 이 눈이 좀 이상해서 병원을 갔더니 뇌에 암이 생겼다고 그래요. 응? 그래가지고 병원이란 병원을 다 다니고 했는데 참 안타깝게 지난주에 그만 이 예쁜 딸이 하늘나라로 갔어요. 어? 참 얼마나, 물론 우리 믿는 사람들은 천국 가는 게 가장 큰 복이지만 또 인간적으로 보면 너무너무 그립고 보고 싶고 그 마음이 얼마나 안타깝겠어요. 저도 개인적으로 일주일 내내 마음이 참 너무나 안 좋더라고요. 그런데 자, 일로 잘 보세요. 그 뒤에 잘 들려요? 예, 뒤에 잘 들려요. 자, 오늘 우리에게 너무나 중요한 사실이 있어. 이거는 절대 불변의 진리란 말이에요. 응? 누구든지 인생이 이 땅에 오면 가요, 안 가요? 어? 우리가 올 때는 순서가 있지만 갈 때는 순서가 있어요, 없어요? 순서가 없어. 하나님이 부르시면 오늘이라도 다 가야 되는 게 인생이란 말이지. 응? 누가 내일 일을 알겠어요? 어? 어느 누구도 내일을 알지 못하는 거야. 자, 한번 따라해 보세요. 야고보서, 크게 야고보서 4장 14절.
야고보서 4장 14절.
너희가 내일 일을 알지 못하는도다.
너희가 내일 일을 알지 못하는도다.
너희 생명이 무엇이뇨?
너희 생명이 무엇이뇨?
너희는 잠깐 왔다 사라지는 안개니라.
너희는 잠깐 왔다 사라지는 안개니라.
아멘.
아멘.
하나님은 말씀하세요. 너희가 내일 일을 알지 못한다. 내일을 아는 사람 손 들어봐요. 내일. 어? 아무도 없어. 내일이 아니라 10분 뒤에 일도 모른단 말이야. 10분 뒤에 일도. 어? 너희가 내일 일을 알지 못한다. 너희 생명이 무엇이냐? 어? 잠시 왔다 사라지는 안개니라. 여러분, 우리 인생이 안개 같은 거예요. 아침에 보면 그냥 안개가 쫙 끼어 있는데 태양이 솟아나니까 안개가 어디 갔는지 흔적도 없잖아요. 응? 이게 인생이란 말이에요. 응? 아무것도 아니에요, 인생은. 응? 안개와 같은 인생이에요. 응?
자, 그래서 오늘 우리는 어떻게 살아야 되느냐? 우리의 생명을 주관하시는 분이 누구예요?
하나님,
우리의 생사화복을 주관하시는 분은 여호와 하나님이란 말이야. 내가 아무리 살려고 발버둥 치고 발악을 해도 하나님이 부르시면 다 두고 가야 돼. 안 떠날 사람이 누가 있어요? 오늘 우리는 이 세상에 살아보려고 발버둥 치는 게 목적이 아니라 우리의 생사화복을 주관하시는 하나님 바라보고 하나님의 뜻대로 사는 게 중요하단 말이에요. 응? 오늘 누구나 다 이 세상을 떠날 텐데, 어? 자, 예수 믿는 자는 어디 갑니까?
천국,
예수 믿는 자는 천국 가고 예수 안 믿는 자는 지옥 불구덩이에서 영원히 고통을 받는데, 자, 히브리서 말씀에 보니까, 자, 한번 따라 해보세요.
지옥,
히브리서 말씀에 보면 사람이 한번 죽는 것은 정한 이치요 그 후에는 심판이 있으리라.
사람이 한번 죽는 것은 정한 이치요 그 후에는 심판이 있으리라.
예, 사람이 한번 죽는 거는 다 정해진 거예요.
아멘.
뭐 그냥 좀 일찍 가고 늦게 가는 차이지 누구든지 다 죽게 돼 있어. 근데 죽고 사라지면 괜찮겠지만 죽고 나면 어느 누구 할 것 없이 어디 앞에 선다? 하나님 앞에 서고 또 하나님의 심판대 앞에 서서 내가 이 땅에서 어떻게 살아왔는지를 하나님이 다 심판하시는 거예요. 그러니까 죄 짓고 하나님 안 믿고 악을 행한 인생들은 지옥불에서 영원히 비참하게 불구덩이에서 고통받는단 말이에요. 응? 여러분, 제가 참 우리 형제 자매님들 보면 너무너무 사랑스럽고 너무너무 존귀하게 보이지만 또 한편으로는 제 마음에 항상 제일 안타까운 게 여러분들 사실 인생을 뒤돌아보면 행복하게 살았어요? 불행하게 살았어요? 불행하게 살았지. 예? 얼마나 근심, 걱정, 고통, 눈물 속에 살아온지 몰라요. 응? 이 세상에서 이렇게 고통스럽게 살다가 이 세상을 떠나서 더 고통스러운 지옥불에 들어간다면 그보다 더 비참한 게 어디 있겠냐 말이지. 응? 제가 매일 2시간 되는 길을 이렇게 여러분 찾아오는 이유는 딱 한 가지밖에 없어. 응? 여러분이 비록 이 세상에서는 고통 중에 살았더라도 이제 하나님 만나고 하나님 믿음으로 다 천국 가서 영원히 행복하게 살아가는 거. 아, 그것 때문에 여러분을 찾아온단 말이에요. 할렐루야. 저는 우리 형제 자매님들이 한 분도 빠지지 말고 다 예수 믿고 천국 가서 영생을 누리기를 바래요. 아멘.
아멘.
네, 그래서 적어도 우리 영등포에 나오는 우리 사랑하는 형제 자매님들아, 한 분도 빠지지 말고 다 예수 믿고 천국 가면 좋겠어요. 이게 저의 간절한 바람이란 말이에요. 할렐루야.
아멘.
예. 자, 그래서 우리가 천국 제대로 잘 가려면 토요일 날 어디에 오신다? 무슨 역? 화서역. 몇 번 출구? 이번에는 3번 출구를 안 나오고, 여러분 이제 우리 박 목사님이 이 광고할 텐데 이제 차량 운행이 없어졌어. 사고가 나가지고 할머니 한 분이 그냥 팔을 대수술을 받고 병원에 입원했기 때문에 그 안전사고 때문에 이제 차를 운행을 안 해요. 그러니까 이제는 2번 출구로 나와서 한 10분 좀 더 걸으면 바로 우리 선교센터로 오시는 거예요. 그래서 한 분도 빠지지 말고 토요일 날 10시까지 선교센터로 오시면 돼요. 와서 우리가 하나님 앞에 예배드리고 또 맛있는 식사도 하시고 선물도 받아가시고, 우리 다니엘 선교센터 하면 천국 가는 급행열차 타는 거야. 믿습니까?
아멘.
토요일 날 빠지지 말고 꼭 오세요. 자, 기도하고 우리 또 박 목사님이 광고할 거. 자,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감사합니다. 우리 사랑하는 형제 자매님들, 예전에는 하나님을 모르고 죄악 중에 살았을지라도 이제는 예수 믿고 다 천국 가는 복된 하나님의 자녀들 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멘.
감사드리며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우리 좋으신 하나님께 영광의 박수 올려드리겠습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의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하나님께 영광 박수 올려드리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자, 좀 그대로 좀 줄을 지켜주세요.
우리 인간들 중에 죄 없는 사람이 있어요, 없어요? 이번 토요일부터 오세요. 토요일부터. 약속 필요하신 분들 말씀하세요. 토요일.